경주리 팔백 미터 제주 일 경주 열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초반 선두 외곽에서 십 번 동백여걸, 안쪽 한가운데서는 사 번 제주태풍과 인코스 일 번 사투가 빠른 출발로 팽팽하게 앞섭니다. 일 번, 이 번, 십 번, 사 번, 삼 번 순으로 다섯 마리 말이 앞서고 있습니다. 선두는 안쪽에서 일 번 사투 안쪽 자리를 선점했고 바깥쪽 이 위권에서는 이 번 삼다 열풍, 대각선 안쪽에서 삼 번 천하비상이 근소하게 삼 위권, 사 위권의 사 번 제주태풍과 외곽에서 십 번 동백여걸이 오 위권 머물러 있습니다. 선두 타조 김준호 기수와는 첫 호흡을 맞추고 일 번 사투가 앞섭니다. 십삼 주 만에 출전하고 있는 휴양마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순으로 직선주 승부에 나섰습니다. 안쪽 일 번 사투 이마신 앞선 가운데 이 위권에 두 마리가 뭉쳐있습니다. 안쪽 삼 번 천하비상과 이세마 삼 번 천하비상을 바깥쪽 이 번 삼다 열풍이 강력하게 압박해 들어오고 있습니다. 선두 일 번 사투를 위협하는 바깥쪽 삼 번 전현주 기세 삼 번 천하비상이 이 위권 일 번, 삼 번 두 마리 접전으로 연결되고 있고 삼 위권에 이 번 삼다 열풍이 근소하게 밀린 가운데 그 뒤를 육 번 전설신화가 맞섭니다. 선두 역습 성공한 삼 번 천하비상 선두 굳히기에 나섰고 이 위권 안쪽 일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초반 선행에 나섰던 일 번 사투를 직선주로 해서 빠르게 넘어서면서 삼 번 천하비상이 역 경주리 구백 미터 제주의 이경주 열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초반 선두 칠 번 황금노가 빠른 출발로 바깥쪽에서 선두에 나섭니다. 이 위권 안쪽 두 마리가 맞서 있습니다. 이 번 불사용사 안쪽 일 번 성진보배, 그 뒤를 오 번 녹색거포, 바깥쪽 팔 번 달빛대로와 외곽으로 십 번 파워포인트가 중위권, 사 번, 오 번, 팔 번, 이 번, 사 번, 일 번 순으로 순위 연결되어 있습니다. 선두 칠 번 황금노 계속된 선두 중반까지 이어나갑니다. 바깥쪽 오 번 녹색거포와 외곽 쪽 팔 번 달빛대로 세 마리가 뭉쳐있고 안쪽 자리를 선점해나가고 있는 이 번 불사용사가 선입전개, 바깥쪽 십 번 파워포인트 십오 주 만에 출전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칠 번 황금노, 이번 경주 최고 기록마입니다. 사 세마인 칠 번 황금노, 타조 김홍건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춥니다. 직선주로 승부, 안쪽 칠 번 황금노와 이 위권 뭉쳐있습니다. 팔 번 달빛대로, 안쪽에서는 오 번 녹색코파, 사 위에는 이 번 불사용사가 쳐져 있고 그 뒤를 십 번 파워포인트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습니다. 선두 칠 번 황금노, 격차는 사마신차, 이 위권 혼전속 팔 번 달빛대로와 삼 위는 오 번 녹색거포, 사 위권 일 번 성진보배, 안쪽에서 육 번 일삼진 격차를 빠르게 좁혀보고 있습니다.
선두 칠 번 황금노 선두 굳히기에 나선 가운데 다시 한번 큰 격차 칠 번 황금노가 선두, 이 위는 안쪽 육 번 일삼칠, 칠 번, 육 번, 팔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초반부터 빠른 출발로 강공에 나섰던 칠 번 황금노 직선주로까지 여유 있는 승을 기록했습니다. 경주리 천 미터 금요경마 제주의 삼 경주 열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초반 선두 한가운데서 오 번 제주영웅 빠른 출발로 앞서고 있고 안쪽에서는 이 번 신의공주, 바깥쪽 삼 번 최후강자 함께 세 마리가 앞섭니다. 선두는 근소하게 오 번 제주영웅과 인코스 사 번 현무진, 삼 번 최후강자가 맞서고 있고 안쪽에서 이 번 신의공주가 근소하게 육 위권 밀려 있습니다. 바깥쪽 팔 번 장타의 별, 외곽으로 십 번 영원한 빛 오 위권, 오 번, 사 번, 삼 번, 팔 번, 십 번 순으로 다섯 마리가 그대로 앞섭니다. 삼 코너를 먼저 돌고 있는 가장 바깥쪽 오 번 제주영웅, 안쪽에 두 마리가 이 위권 형성했습니다. 타조 곽용남 기세 삼 번 최후강자 팔세마, 바깥쪽 사 번 현무진 삼 세 암말과 맞선 가운데 사 위권 인코스 이 번 신의공주, 바깥쪽 육 번 신우여신과 가장 외곽에서 팔 번 장타의 별이 중위권에 머물러 있습니다. 선두 오 번 제주영웅 사 코너까지 선두를 지켜나갑니다. 오 번, 사 번, 삼 번, 이 번, 육 번, 팔 번 순으로 사 코너 선야고 직선주 승부에 나섰습니다. 안쪽 삼 번 최후강자, 가장 외곽으로 오 번 제주영웅이 근소하게 앞선 가운데 안쪽 사 번 현무진과 인코스 이 번 신의공주까지 팽팽합니다. 종반 선두권 혼전 속 안쪽에서는 삼 번 최후강자가 근소하게 선두, 바깥쪽 사 번 현무진을 안쪽 틈을 공격해주는 문송세 이 번 신의공주 좋은 걸음을 앞서기 시작합니다. 바깥쪽 십 번 영원한 빛과 안쪽 이 번 신의공주가 맞선 가운데 선두권 팽팽합니다. 안쪽 타조 문송세 첫 호흡을 맞추는 이 번 신의공주 선두 굳히기, 이 위권 십 번 영원한 빛, 삼 위는 일 번, 사 번 두 마리 말, 이 번, 십 번, 사 번, 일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중반 직선주로에서 이 번 신의공주가 짜릿하게 승부를 펼치면서 막판 앞서 나왔습니다. 경주리 천 미터 제주의 사경주 열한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주변 선두 안쪽에서는 이 번 솔정, 바깥쪽 삼 번 세찬과 외곽에서 십 번 임명장, 십이 번 지존부배가 빠른 출발로 앞서 나옵니다.
십 번, 사 번, 육 번, 십이 번 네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 선두 십 번 임명장과 안쪽에서 사 번 제주정복 근소하게 앞서 나오면서 사 번, 십 번, 십이 번 세 마리 마리 어깨를 나란히 한 채 사 위권 바깥쪽 육 번 노을제주, 대각선 안쪽에서 일 번 무적소녀와 이 번 솔저가 육 위권에 머물러 있습니다. 선두 사 번 제주정복 근석의 머리채 접전, 바깥쪽 십이 번 지존보배, 안쪽 십 번 임명장을 견제하고 있고 사 위권 이 번 솔저, 외곽으로 육 번 노을제주, 안쪽에서 일 번 무적소녀 계속해서 안쪽 자리를 공략해 들어오고 있습니다. 중위권에 삼 번 세찬이 머물러 있습니다. 선두 십 번 임명장과 바깥쪽 십이 번 지존보배, 사 번 제주정복 세 마리가 맞서면서 사 콜 선야고 직선주 승부에 나섰습니다. 안쪽 사 번 제주정복 이번 경주 삼 연승 도전장을 던진 말, 바깥쪽 십이 번 지존보배와 맞선 가운데 가장 인코스 일 번 무적소녀 역시 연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 십이 번 지존보배, 안쪽에서는 십 번 임명장, 사 번 제주정복까지 팽팽한 네 마리 사 파전, 바깥쪽 근소하게 십이 번 지존보배 이번 경주 사 연승에 도전장을 던집니다. 다시 한번 힘을 있는 김준기의 첫 호흡을 맞추는 십이 번 지존보배, 안쪽 사 번 지존복과 인코스 일 번 무적소녀가 사 위권 밀린 가운데 선두 십이 번 팔 번, 십이 번 팔 번, 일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역시 이번 경주 가장 많은 관심을 모았던 십이 번 지존보배, 중반 이 위권으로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면서 팔 번.
경주리 천백십 미터 오경주 출발했습니다. 외곽 쪽 구 번, 팔 번, 안쪽으로 일 번, 오 번이 초반 선두 팀을 벌여나갑니다. 바깥쪽에는 구 번 달빛창가, 팔 번 제일강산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, 한복판 오 번 오라태풍, 그 뒤쪽에서는 일 번 탐나불패가 안쪽으로 파고들고 있고, 육 번 더 빠르게도 가세합니다. 선두는 구 번 달빛창가가 잡고 있습니다. 구 번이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, 바깥쪽 팔 번 제일강산이 이 위로 따라붙으면서 구 번, 팔 번 두 마리가 앞서고 있습니다. 그 뒤쪽 육 번 더 빠르게가 바깥쪽 따라붙으면서 삼 위까지 치고 나오고 있고, 오 번 오라태풍과 일 번 탐나불패가 안쪽에서 육 번과 삼, 사 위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구 번 달빛창가 팔 번 제일강산 두 마리 앞서면서 이제 삼 코너를 들어서고 있고, 일 번, 오 번, 육 번 두, 세 마리가 삼, 사, 이, 삼, 그 뒤쪽에서는 사 번 흥국강타, 이 번 아라으뜸이 중위로, 뒤쪽에서는 삼 번 동백동산과 칠 번 무서부리가 따라붙습니다. 구 번 달빛창과 팔 번 제일강산의 선두 접전이 계속해서 이어지면서 사 코너 승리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. 여전히 두 마리가 앞서고 있는 가운데 육 번 더 빠르게 바깥쪽 치고 나오고 있고, 오 번 오라태풍, 일 번 탐나불패도 따라붙고 있고, 안쪽으로 이 번 아라으뜸도 가세하기 시작합니다. 구 번과 팔 번의 선두 접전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. 뒤쪽에 있는 마필들이 따라붙습니다. 바깥쪽 육 번 더 빠르게 오 번 오라태풍이 역주가 돋보이고, 일 번 탐나불패가 어느새 선두군에 가세하기 시작합니다. 안쪽으로 이 번 아라으뜸도 따라붙기 시작합니다. 구 번 달빛창과 바깥쪽에 육 번 더 빠르게, 그리고 팔 번 제일강산까지 세 마리, 구 번, 팔 번, 육 번 세 마리의 선두 접전이 치열합니다. 안쪽 구 번이 선두, 바깥쪽 팔 번, 육 번, 구 번, 팔 번, 육 번 앞서면서 결선도 갑니다.
천백십 미터로 펼쳐진 오경주였습니다. 구 번 달빛창과 팔 번 제일강산이 사 코너 이후까지 계속 경주리 천이백 미터 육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일 번과 이 번, 외곽 쪽으로 빠르게 십 번, 십이 번이 앞섭니다. 외곽 쪽 치어나는 십 번 태왕건, 아, 십이 번 어정적기가 아, 따라붙고 있고 안쪽으로는 일 번 마량, 이 번 서부파워, 삼 번 흑호아랑 선두군에 가세합니다. 일 번, 이 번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일 번 마량과 이 번 서부파워가 앞서고 있고 바깥쪽으로는 십 번 태왕건이 따라붙습니다. 세 마리가 선두를 이끕니다. 일 번, 이 번, 십 번 세 마리 앞서고 있고 바로 뒤쪽에서는 안쪽으로 사 번 힘찬 세상, 바깥쪽으로는 삼 번 흑호아랑, 그리고 오, 어, 오 번 광해청명이 가세하고 있고 십이 번 어정적기가 외곽 쪽에서 따라붙습니다. 일 번 마량과 이 번 서부파워, 십 번 태왕건의 선두 접전이 계속해서 이어지면서 이제 삼 코너를 들어서고 있습니다. 사 번, 삼 번, 오 번, 십이 번 네 마리가 사, 오 위권을 유지하고 있고 그 뒤쪽에서는 육 번, 십일 번, 팔 번 따라붙고 있고 후미 쪽에서 구 번, 칠 번 가세하고 있습니다. 일 번 마량, 이 번 서부파워, 바깥쪽 십 번 아, 태왕건 계속된 선두 접전이 여전하게 이어지고 있고 사 번 힘찬 세상과 삼 번 흑호아랑이 안쪽으로 파고들고 있습니다. 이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입니다. 일 번 마량, 이 번 서부파워의 선두 싸움은 바깥쪽 치고나는 오 번 광해청명과 십 번 태왕건이 따라붙고 있고 외곽 쪽 십이 번 어정적기도 가세하고 뒤쪽에서는 십일 번 일사십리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이 번 서부파워의 역주가 보이면서 이 번이 앞섭니다. 이 번이 선두로 나서고 있고 사 번 힘찬 세상이 이 위까지 외곽 쪽 치고나는 오 번 광해청명, 팔 번 천지대장의 역주가 돋보이기 시작합니다. 사 번, 오 번, 팔 번 안쪽 일 번까지 바깥쪽에 있는 팔 번의 역주가 돋보입니다. 팔 번 천지대장과 안쪽 이 번, 팔 번이 역전에 성공하고 사 번, 일 번은 이 위 싸움, 팔 번, 사 번, 일 번 앞서면서 결선도 갑니다. 천이백 미터 육 경주 막판에 팔 번 천지대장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팔 번이 선두를 잡았고 사 번 힘찬 세상과 일 번 마 금요 제주경마 마지막 경주 칠 경주 천육백십 미터 출발했습니다. 육 번 통쾌가 한복판에서 초반 앞섭니다. 바깥쪽으로는 빠르게 팔 번 리듬파워 따라붙고 있고 팔 번 리듬파워가 앞서면서 먼저 일 코너를 선행해 나갑니다. 팔 번, 육 번 두 마리 앞서고 있고 바로 뒤쪽에서는 칠 번 신의 은총, 바깥쪽으로는 구 번 사자후가 따라붙습니다. 선두 팔 번 리듬파워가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. 이만시에서 삼마시 정도 앞서면서 여유있게 단독 선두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이 코너 선회하고 뒤직선주로 따라 들어갑니다. 팔 번 리듬파워는 단독 선두로 앞서고 있습니다. 그 뒤쪽 육 번 통쾌와 구 번 사자후가 이 위 싸움을 펼치고 있고 칠 번 신의 은총이 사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육 번이 이 위까지 따라붙으면서 거리 좁히고 있고 구 번 사자후와 칠 번 신의 은총이 삼, 사, 이, 삼, 그 뒤쪽에서는 삼 번 절대평, 이 번 최강진출이 오, 육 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앞서 나오고 있는 팔 번 리듬파워 초반 중반까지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육 번 통쾌 따라붙으면서 팔 번과 육 번, 구 번, 칠 번 순으로 순위 펼쳐져 있고 삼 번, 이 번, 십 번이 주위 형성했습니다. 뒤쪽에서는 사 번, 오 번이 따라붙습니다. 선두 여전히 팔 번 리듬파워 이 마시 정도 앞서면서 계속해서 선두 끌고 가고 있습니다. 이제 삼 코너를 들어섭니다. 바깥쪽 육 번 통쾌 치고 나오면서 팔 번, 육 번 두 마리가 선두권 이끕니다. 그 뒤쪽에서는 구 번 사자우와 칠 번 신혜은총 삼, 사, 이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육 번 통쾌 역주가 돋보이면서 팔 번 리듬파워와 선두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직전 경기 우승을 차지한 육 번 통쾌 오늘 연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 치고 나오면서 이제 선두군에 합세하고 있고 외곽쪽으로는 구 번 사자우 치고 나오고 있고 뒤쪽에서는 사 번 칠 번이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칠 번 신혜은총의 역주도 돋보입니다. 육 번 통쾌와 칠 번 신혜은총, 안쪽에는 팔 번 리듬파워, 외곽 쪽에는 구 번 사자우까지 선두 싸움이 치열하고 이 번 최강진출이 안쪽 파고듭니다. 이 번의 역주도 돋보입니다. 칠 번 신혜은총 여유 바깥쪽 치고 나오면서 역전에 성공합니다. 이 번 이 위까지 팔 번 삼 위로 칠 번, 이 번, 팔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천육백십 미터 결승선 바로 앞에서 역주 돋보였던 칠 번 신혜은총이 막판에 역전에 성공했고 안쪽으로는 이 번 최강 진출 따라 붙었습니다. 그리고